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중능형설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중능형설염은 영어로는 median rhomboid glossitis입니다. 말 그대로 정중은 median, 가운데라는 뜻이고요. 능형은 rhomboid, 마름모꼴이란 뜻이고 설염은 glossitis입니다. 즉, 혀 가운데 부분에 마름모 모양의 뭔가가 생겼다라는 뜻입니다. 네이버에 정중능형설염을 쳐보면 설명이 쭉 나오고 치료 대상은 되지 않는다, 즉 치료를 안 해도 상관없다고 나오는데요. 이건 반은 맞는 말이고 반은 틀린 말이기도 한데요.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정중능형설염은 주로 중년 남자분들에게 발생하는데요. 당뇨가 있거나 면역기능이 저하되어 있거나 최근에 항생제를 많이 쓴 사람에게도 나타납니다. 대부분 이게 생긴다고 해서 혀가 아프거나 불편한 증상이 생기지는 않기 때문에 모르고 계시다가 나중에 혀가 아프다든지 불편한 증상이 생겨서 혀를 살펴보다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환자분께 여쭈어봐도 언제부터 생겼는지 정확하게 모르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정중능형설염이 왜 생기는 것인가는 의견이 분분한데요. 당뇨병이나 항생제 투여, 면역력 저하로 인해 생기는 것으로 봐서 전신적인 면역력이 구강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추측되고요. 구강 내의 산도 변화 때문에 캔디다 감염이 생긴 것은 아닌가 하여 항진균제를 쓰기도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정중능형설염이 생기는 위치에 주목하는데요. 이 부위는 위장에서 내려온 음식이 십이지장, 소장을 거쳐 대장으로 들어가는 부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의 기능에 문제가 없는지를 꼼꼼히 살피고 있습니다. 즉, 정중능형설염은 그 자체가 큰 병이라기보다는 이런 설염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전신의 면역력 저하와 구강 내 건강 악화를 의미하는 것이니 주의가 필요하고요. 특히 십이지장과 소장, 대장의 건강을 좀 더 면밀히 체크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흡연이 정중능형설염에 안 좋다고 알려져 있으니 흡연 습관을 줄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카카오톡 상담이나 네이버 블로그 보실 수 있고요. 유튜브 채널에도 매일매일 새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